이 한 가족이라는 이 개념을 저한테 딱 가르쳐 주시면서 전 세계의 모든 사람을 핏값으로 주님이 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의 모든 사람은 전부 주님 거라는 거예요. 주님의 소유라는 거죠. 그리고 그 소유물 중에서 진짜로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와 주님으로 주인으로 인정하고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는 사람들은 전부 그냥 주님의 소유물, 우리는 어쨌든 한 가족이지만 주님의 소유물이 되어져서 예수 믿지 않으니까 소유물임에도 불구하고 지옥으로 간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은 전부 천국으로 가죠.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그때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들은 육체적으로도 우리는 한, 한 가족이라는 거예요. 불교, 도교, 이슬람, 이단, 이교도 전부 한 가족인 거예요. 육체적으로도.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그들이 네 언니고 오빠고 동생이고 한 피인 거예요. 한 피. 그럼 뭐예요? 결국은 제가 그래서 그럼 주님, 그러면 원수가 없잖아요. 나는 이단 이교도가 도교, 불교, 이슬람 이런, 이런 부류가 다 제 원수인 줄 알았는데, 그럼 그들이 내 언니고 오빠고 동생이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한 피인데 우리 가족이잖아요. 우리 한 가족. 거슬러 올라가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똑같으니까요. 그러잖아요. 언니고 오빠고 동생인데. 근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너 너네 오빠 있지? 예. 너 너네 오빠를 위해서 그 오빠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나한테 울며 기도하면서 그렇게 나에게 구해달, 구원해달라고 그렇게 구하지? 네. 저에게 불교를 믿는 오빠가 한 분이 계세요. 근데 그 오빠에게 내가 예수를 믿게 해달라고 구하면서 그 오빠한테 여러 번 전했는데도 안 받아들이고, 그리고 여전히 기도하면서 울면서 하나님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안이 구원받으라고 했으니까 하나님 그 이 오빠 구원받게 해주세요. 이 오빠 지옥 가면 안 돼요. 나는 지옥을 알고 있거든요. 저 지옥을 하나님 보여주셨기 때문에 저 알아요. 지옥에 절대 가면 안 돼요.
우리 오빠가 절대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그 지옥은 불구덩이 속이라서 그곳에 가면 안 되잖아요. 왜요? 내 오빠니까, 내 오빠. 내 오빠니까 그곳 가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막 울며 불며 제발 우리 오빠 구원하게 해달라고, 예수님 믿게 해달라고 그렇게 막 울면서 기도를 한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네가 네 불교도인 네 오빠를 나에게 구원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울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열정적으로 기도하는데 왜 저기 있는 저 불교도들이나 도교도들이나 이슬람들에게는 그들도 네 언니고 오빠고 동생인데 한 가족인데 왜 그들을 위해서 내 앞에서 울며 부르짖으며 열정적으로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느냐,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정말 할 말이 없었어요. 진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저는요, 이슬람이랑을 미워했거든요. 왜냐하면 사람들을 너무 많이 죽이잖아요. 너무 폭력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말 저는 몰랐어요. 그들이 내 언니고 오빠고 동생이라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제가 알았으면 전했겠죠. 이것을 알게 된 거예요, 제가. 이것을 알게 되고 나서부터는 제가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들이 내 언니고 오빠고 동생이었구나. 나는 정말 너무 몰랐구나. 우리 전 세계가 한 가족이었구나. 예수의 피값으로 산 한 가족이었구나. 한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저 이슬람에 있는 저, 저 많은 이슬람 저 사람 언니 오빠들이 동생들이 전부 지옥으로 가는구나. 저 불교에 있는 언니 오빠 동생들이 전부 지옥으로 가는구나. 저 이단에 있는 언니 오빠 동생들이 전부 지옥으로 가는구나. 그것을 알고 나니까 정신이 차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중국에서 전도를 하는데 제가 이슬람한테도 가는 거예요. 그 이슬람은 가게 앞에 이렇게 딱 자기네들만의 표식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 가서 뭐 하나 사 먹으면서 전도지를 줘요. 주면서 자기 모슬렘이라고 그래요. 그 얘기하면 제가 이렇게 말해요. 해족이니까. 너랑 나랑 한 가족이다. 네가 안 믿어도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너를 피값으로 샀다. 값을 다 지불하고 이천 년 전에 샀어. 그래서 너는 그분이 주인이야. 너의 주인은 그분이야. 너는 그분께로 돌아와야 돼. 주인에게로 돌아와야 돼. 너의 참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야.
너와 나는 한 가족이야. 그렇게 얘기하고 와요. 알아듣든지 못 알아듣든지 뒤에서 나를 욕을 하든지 뭐 하든지 너와 나는 한 가족이야. 너의 주인은 예수야. 값을 주고 샀어. 그 예수께로 돌아와. 제가 계속해서 말합니다. 너의 주인은 예수야. 불교도들을 만났어요. 공원에서. 당신의 주인은 예수요. 예수께로 돌아오시오. 당신이 안 믿어도 당신의 주인은 예수고 당신이 믿어도 당신의 주인은 예수예요. 예수께로 돌아오시오. 예수께로 돌아와서 예수를 진짜 자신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라고. 그러면 천국으로 간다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거라고. 진짜 예수가 핏값으로 당신들을 다 샀다고. 모든 불교도들을 다 샀다고. 진정한 불교도들의 주인은 예수라고. 그랬더니 그분이 중국말로 그래. 기독교가 불교를 샀대. <laughs> 기독교가 불교를 핏값으로 샀대. 그래서 불교의 주인은 기독교래. 이렇게 말을. 제가 그랬어요. 예수님이 피를 흘려서 불교도들 모두를 다 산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여러분, 정말 이 계시는요, 주님이 저한테 그 당시에 얘기할 때 이 계시는 손가락에 꼽는데요. 그 정도로 너희가 정말 관심을 기울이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또 내 가족이 지옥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그죠? 나는 그들을 너무나 정말 업신여겼고 이단이니 이교도니 하면서 배척했고, 정말 제가 여기 원곡동에 갈 때 원곡동에 저희는 여기 다문화거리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보면 진짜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있어요. 스리랑카, 인도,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모슬렘 많거든요. 그리고 러시아, 뭐 동티모르, 캄보디아, 베트남 정말 많아요. 인도. 저 말 잘 못해요. 그냥 제가 하, 아는 건 중국말하고 한국말밖에 없잖아요. 근데 영어를 쓰는, 영어 제가 잘 못하니까 영어를 쓰는 사람 만나도 한국말 할 줄 알아요? 제가 물어요. 온 지 얼마 됐어요? 그럼 뭐 일 년, 이 년 됐다. 그러면 예수 믿어요. 얘기해요. 예수님이 당신 주인이에요. 예수 믿으십시오. 당신 핏값으로 샀어요.